자, 오늘도 우리 한국항공우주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 오늘도 마찬가지로 미약하게나마 다시 한번 좀 상승해주고 있는 흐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한국항공우주 지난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지금은 여러분들 우리가 매도하는 구간 절대 아닙니다 라고 언급을 드렸어요. 그죠? 자, 제가 말씀드렸었던 26년도 우리 시장을 주도해주는 그 테마들은 정해져 있을 것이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우주항공 관련된 분야였고요. 두 번째 뭐였죠, 여러분들? AI. 근데 이 앞에 뭐가 하나 붙어요. physical AI. 자, 요렇게 여러분들 요 두 가지 정도 테마만 여러분들께서 우리 26년도 한 해 동안 좀 공부를 하신다면 분명히 많은 기회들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우주항공 분야 세트가 있죠. 방산이거든요. 자, 근데 우리 한국항공우주 얘는 조금 특별합니다. 뭐가 특별하냐면 우주하고 방산 모두 테마에 엮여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우리가 25년도 때를 한번 여러분들 복기를 간단하게 한번 좀 해보자고요. 25년도 때 우리 주식 장세를 휩쓸었던 테마가 바로 로봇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있었죠? 반도체도 잘 갔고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2차 전지도 반짝 다시 좀 올라오기 시작했던 해가 바로 작년이었습니다. 자, 근데 25년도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상승률을 나타냈던 종목이 뭐였냐면 바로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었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 왜 다른 로봇 관련된 종목들보다 훨씬 더 높게끔 올랐냐? 자, 원익홀딩스 안에 로봇 하는 회사가 있고요. 반도체 하는 회사가 있고요. 2차 전지 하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자, 즉 25년도 한 해 동안 휩쓸었었던 이 테마들 전부 다 속해 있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가 25년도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다고요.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26년도 한 해 동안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테마는 우주, 방산, 그리고 physical AI 요 정도가 되겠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 한국항공우주 우주하고 방산에 지금 현재 걸쳐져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그냥 단순 우주 관련된 테마성 상승만 나오는 건 아니다. 방산까지 같이 겸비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해서 뭐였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 26년도 한 해 동안요. 단순 기대감에 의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자, 기업의 근간이 될 수 있는 실적이 받쳐주면서 주가를 들어 올릴 것이다 라는 점을 언급을 드렸죠. 자, 지금 그런 모습이 차트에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딱 보세요. 요거 급하게 지금 현재 오르고 있나요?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캔들 하나하나 뜯어보시면, 자, 이때였죠, 여러분들. 1월 5일자 때 6.5% 올랐고요. 자, 그 다음날 9.4% 올랐습니다. 이틀 동안 15% 올랐기 때문에 이쪽 구간은 뭐 나름 뭐 좀 급하게 올랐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 다음부터의 주가 상승을 보시면요. 종가 보합으로 마무리됐고 약 4% 올랐고 4% 올랐고 2% 올랐고 2% 올랐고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차츰차츰 계단식으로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세력들은요, 투자 주의 딱지 그리고 투자 경고 딱지를 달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반영되어 있는 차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 입장에선 주가를 마음먹고 부양시키기 위해선요, 어쩔 수 없이 개미들의 광기도 같이 좀 붙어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야 박스권 상단 돌파가 됐든 매물대 돌파가 됐든 이렇게 좀 강력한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한국항공우주의 세력들은요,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갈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스멀스멀 주가 작업할 것이다. 자, 근데 투자 경고 딱지는 내가 달기 싫어. 왜 그래요? 투자 경고 딱지 다는 순간 여러분들 개미들이 미수 거래를 못합니다. 신용 거래가 불가능해져요. 자, 미수와 신용이 뜻하는 게 뭐냐면 개미들의 관계를 뜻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요게 사라진다면 세력들은 사실 주가를 끌어올릴 때 그만한 더 많은 돈들을 쏟아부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일단 좀 살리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 한국항공우주 여러분들 사실 뭐 차트를 딱히 분석할 게 없습니다. 왜 그래요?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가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종목 있죠, 여러분들. 바로 HVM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얘 차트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어때요, 여러분들? 급하게 막 이렇게 올라가나요? 아니죠. 올라갔다 쉬었다, 올라갔다 쉬었다, 올라갔다 쉬었다. 요렇게 지금 현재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경고 딱지를 피해가고 있는 주가 상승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HVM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 우주구요, 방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테마에 속해 있는 종목이에요. 그 차트가 지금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었던 굉장히 중요한 테마들 26년도 여러분들 대장 종목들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들 1월달 들어왔습니다. 이제 1월이라고요. 그럼 뭐겠어요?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은 절대 여러분들 제가 매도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주가가 15만 7천 원인데 딱 1년 지났을 때 주가가 얼마까지 오를까요? 저는 못해도 여러분들 3배에서 5배는 일단 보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타 치는 종목은 아니다 보니까 주력 종목으로 보유한 수량을 늘려나가시는 접근법으로 접근하셔야만 진짜 우리 여러분들 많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세력들도 어때요, 여러분들? 얘네 진입 신호 보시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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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 매집 맞춰놓고 다시 한번 지금 또 한번 상승 파동 그려주고 있는 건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구간대 여기 딱 떼고 놓고 볼까요? 요쪽 구간만 한번 좀 보자고요. 화면을 조금 키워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 여러분들 보라 색깔 라인대 터치 되니까 어때요? 주가 한번 쭉 빼면서 다시 한번 물량들 받아먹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쭉 끌어올렸다가 박스권 만들면서 바닥에서 물량들 싹 모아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어때요? 바닥에서부터 쭉 끌어올렸다가 다시 물량 모아가고, 자, 요런 과정들의 반복이었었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당장 모아놓은 물량대 자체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차트를 여러분들 제가 트레이딩하는 그 차트 그대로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대와 이평선까지 입혀놓은 그런 차트인데요. 이렇게 놓고 쭉 보시면 지금 당장 여러분들 매물대가 어때요? 이 아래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고스란히 세력들의 물량들을 모아갔다라는 것을 뜻해요. 자, 지금 구간대 매물대 어때요, 여러분들? 굉장히 얇죠? 이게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말 그대로 위쪽에 쌓여있는 매물대 자체가 없다 보니까 세력들이 마음을 먹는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 이렇게 스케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차트를 그려나가기 쉽다. 누가? 세력들이. 자, 지금의 차트는 당연히 우리 개미들이 만들어주고 있는 차트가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가 숨어있는 차트이다 보니까 우리는 딱 한 가지 조심을 하셔야 될 포인트는 뭐예요? 얘네가 팔고 나갈 때 1차적인 수익 실현이 됐든 아니면 뭐 분할로서 매도를 하든 간에 어쨌든 얘네가 파는 구간대에선 차트가 단기적으로 좀 꺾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구간대 명확하게 여러분들 흰 색깔선 5일선에 지지받고 이렇게 스멀스멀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세력들을 목표가 같이 한번 보시면 보라색깔 라인대 약 17만 5천원에서 18만원 구간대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 굉장히 좀 충분해 보이는 그런 자리예요. 그렇지만 이 세력들이 주식을 팔고 시장을 떠날 때 우리한테 알려주나요? 공시를 띄우나요? 이런 거 없죠? 그냥 얘네가 마음 먹는 그 순간 매도 물량들을 패대기 치다 보니까 자, 우리는 딱 요거 한 가지만 준비를 미리미리 해두자 라는 겁니다. 지금 구간대 충분히 실적 장세에 여러분들 초입 구간이다 보니까 덜컥 매도하시는 구간은 아니지만 미리 우리가 준비해서 나쁠 건 없겠죠. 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약속드렸던 포인트가 뭐예요? 세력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자리를 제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게요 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우리 한국항공우주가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달아놔 주시고, 혹시나 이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면 미리미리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타점 신청 미리미리 해두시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게 뭐냐면요, 언제가 될지 모르는 우리 한국항공우주 차트가 꺾일 때, 그게 뭐예요? 세력들이 매도하고 빠져나갔을 때, 이때도 물론 제가 실시간적으로 잡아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2025년도 대세 상승장 시작일 때 여러분들 어떤 종목 가지고 많은 재미를 봤죠? 바로 로봇 관련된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우리 휴림 로봇 얘도 지금 오늘 미쳤습니다. 22% 상승 나오는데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5,300원 미리 진입했죠? 120% 지금 현재 수익 구간대까지 왔고요. 계양전기 같은 요런 여러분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죠. 얘 어제 팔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베이스전자는 후발주자예요. 얘도 지금 현재 100% 넘는 수익을 가지고 가고 있다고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여러분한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채널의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간단하게 구독자인지 아닌지 타점 신청 문자 주신 분들 같이 종목들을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랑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저희 구독자님들도 지금 현재 이 정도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도 26년도 할 수 있습니다. 26년도 정해져 있어요. 우주항공, 방산, 그리고 physical AI 관련된 종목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자면 감속기죠, 여러분들. 로봇의 관절 부위, 그리고 로봇의 이 근육 부위인 액추에이터, 요런 종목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로봇 physical AI한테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게 로봇의 뇌 부분이거든요. 시스템 통합 SI를 다루고 있는 요런 종목들. 어차피 이런 것들은 꾸준하게 업로드를 드릴 거니까 지금 타이밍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두시고요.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혹은 저랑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시장 주도주들 매매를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인지 아닌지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리는지 종종 궁금하십니다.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들을 상대할 수 있냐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드리는지 간단하게 한번 좀 보고 오신 다음에 우리 한국항공우주 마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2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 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11월달 들어오면서 보호의 수혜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ABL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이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8236-8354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모바일로 시청 중인데 문자 메시지 넣는 게 너무 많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메시지창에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 메시지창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클릭 한 번으로 해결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고 계신 차트, 우리 한국항공우주 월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우주를 향해 날아가고 있죠. 말 그대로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 딱히 차트를 분석하는 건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신고가 종목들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앞으로 어떤 추가적인 재료들이 나올 것인가, 어떤 것들이 주가에 또 한 번 상승 트리거로 작용을 할 것인가, 그런 모멘텀인데 영상 앞전에서 정리하지 못했었던 우리 이 재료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끄트머리니까 한번 싹 정리를 도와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 KF-21 관련된 재료가 있습니다. 그죠? 양산이 시작되는 해가 바로 2026년도예요. 국군의 인도가 시작이 됩니다. 단순한 개발 단계를 넘어서 본격적인 매출로 인식이 되는 단계가 바로 2026년도 올해부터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재료로선 FA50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 수출이 엄청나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폴란드가 있고요. 그리고 말레이시아가 있거든요. 얘들 인도, 이 FA50 인도가 2026년도에 또 한 번 몰려있기 때문에 이때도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매출들이 실적으로 반영이 되겠죠. 거기에 대해서 수익성까지도 굉장히 여러분들 이번에 크게 올라왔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가 여러분들 바로 미 해군 훈련기 수주 기대감이에요. 약 10조 원 규모의 미국 해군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자 선정이 26년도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우리 한국항공우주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너무너무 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10조 원입니다. 10조 원. 지금 우리 한국항공우주 시가총액이 15조거든요. 거의 3분의 2 수준이에요. 때문에 지금 당장의 주가 레벨이 약 16만 원 선 근처까지 다가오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나 저렴하다라는 거죠. 최소 3배에서 5배까지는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 끌고 가보셔도 괜찮은 종목이 바로 우리 한국항공우주이다 라고 좀 정리를 도와드리면서, 대신 우리가 딱 한 가지 조심하실 포인트, 세력들이 주가를 그냥 이렇게 one-way로 상승시켜주면 얼마나 좋겠냐만 중간중간 개미 터는 과정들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요럴 때만 우리가 똑똑하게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서 세력들이 팔고 나올 때만큼은 우리도 같이 대응을 해 나가자라는 게 오늘 영상의 주요한 취지이고요. 이런 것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게끔 잡아드릴 테니까 절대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미리미리 남기셔서 우리 한국항공우주 언제가 될진 모르지만 필연적인 세력들의 매도 구간대 미리 대응을 하시고요. 단기적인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좀 단기 테마성 종목이 됐든 아니면 다른 시장 주도 종목이 됐든 이런 것들 챙겨 가신다면 25년도 때 큰 재미를 못 보셨던 우리 여러분들 26년도 때 잡아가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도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다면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미리미리 눌러두시고, 자, 우리 한국항공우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되신다면 댓글로도 상승이라고 많이 많이 남겨놔주세요. 아시겠죠?